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10원짜리 구동전을 찾기 위해서 10원짜리 롤을 한번 뒤집어 보려고 합니다. 동영상을 올리기 전에 한마디 말씀을 드려 볼게요. 제가 동영상 올린 것이 한 20카트 되는데, 이렇게 보시면 아마 동영상을 더러 보시는 분이 많으신 거 본데, 보시기 전에 동영상에 구독을 한번 눌러주세요. 구독을 보시고선에 그저 이렇게 싫을 정도 아니라 하면은 좋아요도 한번 눌러주시고, 뭐 구독을 누르신다고 해가지고 뭐 잘못될 것은 하나도 없고, 구독을 누르시는 손님께서는 저의 동영상을 보시고 인정을 한다는 뜻이니까 구독을 한번 눌러주세요. 고맙겠습니다. 보시다가 뭐 그렇게 나쁘지 않고 웬만하다 하면 좋아요도 한번 눌러주시고 그렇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이 앞에 보이는 이 10원짜리 만원 10원짜리가 10주가 이게 한 롤에 50개가 들어가 있는데 이게 10개 10롤을 뒤집어 봤는데, 옛날 구동전이 69년도고 하나 나왔나? 그리고 72년도, 79년도 동전은 워낙에 억 단위가 생산이 되다 보니까 특년도에 들어가지도 않고 많습니다. 66년도에 첫 발행이 됐으니까 66년도에서 69년도 73, 74, 75, 77. 그 다음에는 83년도에 도안이 10원짜리 도안이 바뀌었어요. 그래서 83년도 10주는 600만 개뿐이 발행이 안 됐습니다. 그 나머지 뭐 81년도는 그건 뭐 10만 개니까 뭐 말할 것도 없고 뭐 찾기도 힘들고 해서 10원짜리 이렇게 한번 뒤져보는 거예요. <clears throat> 예, 안 보이네.
87년 동전이 하나 나왔네. 87년. 75년 동전이 나오고, 오늘 동전, 구동전을 10주, 10원짜리를 밖으로 가서 보니, 물어보니 없다르길래 왜 그렇게 없느냐 그랬더니 10원짜리가 좀 모이면은 한국은행으로 보낸대요. 보내면은 뭐 동전 없는 사회를 만든다니까 아마 동전을 아마 녹여서 점점 수량이 이제 작아지고 어느 날 갑자기 동전 없는 사회가 되겠죠. 그러면은 여러분들께서도 기본에 동전을 좀 수집해 두었다가 세월이 흘러간 다음에 귀하게 돼서 아주 동전값이 금값이 되는 날이 올런지도 모릅니다. 그러니까 동전들을 좀 수집을 해서 10주나 뭐 50주나 몇 개 좀 갖고 계시면은 나중에는 다 그래도 큰 돈이 될 날이 올 겁니다.
동전이 없어. 83년도 10주는 600만 개, 600만 개뿐이 발행이 안 되다 보니까 그런 동전은 가지고 계시면 됩니다. 가지고 계시면 돼요. 좋은 동전이 안 나옵니다. 좋은 동전이 안 나와요. 좋은 동전이 안 나옵니다. 좋은 동전이 안 나와요. <clears throat> 자, 여기서 이제 호주 주해를 만나서 주해를, 금년이 주해니까 경자년을 맞이하여 주해해에 12간지가 이렇게, 아유, 12간지가 동전 뺑 돌리 이렇게, 여기 참 눈이 어려 잘 안 보인다. 호주 왕립조폐국에서 발행한 은화입니다. 은화. 이렇게 되고 요거를 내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풍산 화동양행에서 제가 구입을 한 겁니다.
잘 안 돼. 주해를 맞이하여 경자년을 기념하는 뜻에서 이게 호주산, 아마 호주에서 호주 왕립조폐국 은행에서 아마 이게 주문해가지고 이게 판매되는 건데, 여기 5만 장, 한 개점 5만 장 찍어서 이렇게 판 겁니다. 여기. 자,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마칠까 합니다.